두 번째로 한 번 더 보게 됐는데요. 마네퀸과 츠바킬 팀
어떻게 선택되셨나요?
Quality는 like top quality. 비디오 잡히는 personality.
발표하겠습니다. 선택한 미들 계급의 메인 댄서는 마네퀸의 왁시 윤지입니다.
정말 다양한 연기를 좋아하는 저로서는 과연 우리 왁시와 윤재 춤을 보고 와, 여자들이 참 섹시하다 여기까지만 갈 수 있을까? 아니면 더 넘어가서 대중들이 이런 강함도 좀 맛봤으면 좋겠고. 오!
그
즐길 수 있는 동작들도 꽤 있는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완전 것 같아. 같아, right?
네.
울플러 예니초님이 나와서 개인기를 하는 순서에서
끼는 와, 완전히 이거 역시
안무 정말 잘 짰다.
competition time.
네, 그쵸.
네, 이렇게 여러 명이 한 명씩 했기 때문에 산 거예요.
Yeah.
멤버들한테 고마워해야 할.
<laughs> 다른 댄스를 더 사용했으면 좋겠어. You know what I'm saying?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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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역시 이건 리더 비디오. <laughs>
저는 이 씬이 진짜 마음에 들어요. 오, 잘 짰다, 잘 짰다.
스마트한 선택 너무 많아. 나는.
저는 그 영상 아세요? 아, 이게 댄서의 힘이구나를 좀 느꼈던 비디오였어요.